여러분, 혹시 오늘도 알람 소리에 억지로 눈을 뜨며 이런 생각을 하지 않으셨나요? 더 딱 5분만 더 자고 싶다. 왜 자도 자도 이 지독한 피곤함은 가시지 않는 걸까? 우리는 성공을 위해 혹은 더 많은 일을 해내기 위해 가장 먼저 잠을 생활 목록에서 깎아냅니다. 잠은 죽어서 자는 것이라는 말이 성공의 훈장처럼 떠돌고 잠을 줄여가며 노력했다는 수기가 우리를 채찍질하죠. 성실함과 열정이라는 이름 아래 우리는 밤을 지새우지만 그 대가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제가 드릴 말씀은 여러분이 가졌던 잠에 대한 모든 상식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을 것입니다. 단순히 좀 피곤한 정도라고 생각하며 들이켜는 그 커피 한 잔 뒤에는 무서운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사실 그 피로감은 당신의 뇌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보내는 마지막 절박한 구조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신호를 계속해서 무시한다면 당신의 뇌는 말 그대로 쓰레기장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건 비유가 아닙니다. 물리적으로 당신의 뇌세포 사이에 치명적인 독성 폐기물이 차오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독소가 당신의 기억과 지능, 그리고 성격까지 서서히 파괴하기 시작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머릿속에서는 청소되지 못한 독성 쓰레기가 실시간으로 쌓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있는 매 순간 우리 뇌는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하며 그 부산물로 다양한 노폐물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하버드 대학교와 로체스터 대학교의 공동 연구팀은 수면 부족이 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충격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쓰레기를 제때 치우지 못하면 소중한 기억은 영구 삭제되고 뇌의 신경망은 회복 불가능한 손상을 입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광속으로 흐르는 당신의 인생 시계에 브레이크를 걸고 매일 아침 새 뇌를 선물할 야간 대청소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잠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생명 유지 장치다. 세계적인 수면 권위자 매튜 워커 교수의 강력한 경고입니다. 우리는 왜 잠을 자야 할까요? 단순히 쉬기 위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잠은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가장 치열한 공정입니다. 이 공정이 멈추는 순간 당신이 공들여 쌓은 지식과 건강, 그리고 미래는 모래성처럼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잠은 단순히 꺼져 있는 상태가 아니라 뇌가 스스로를 수리하고 데이터를 정리하며 생존을 도모하는 필수적인 시간입니다. 이제 아주 구체적인 상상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사는 집의 현관문을 아예 걸어 잠가버리세요. 그리고 10년 동안 집 안에 쓰레기를 단 한 번도 버리지 않는다고 가정해 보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봉투 하나였겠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거실에는 악취가 진동하고 곰팡이가 피어오르겠죠. 결국엔 숨조차 쉴 수 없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놀랍게도 여러분의 뇌 안에서 매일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뇌는 깨어있는 동안 다른 어떤 장기보다 역동적으로 움직이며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전체 몸무게의 단 2%밖에 되지 않는 이 작은 뇌가 우리가 섭취하는 에너지의 20% 이상을 독점적으로 사용하죠. 고출력으로 엔진을 돌리면 그을음이 생기듯 뇌도 에너지를 쓸 때마다 필연적으로 부산물인 노폐물을 발생시킵니다. 이것이 바로 뇌과학자들이 주목하는 치명적인 단백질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독성 물질의 정체입니다. 아밀로이드 베타는 매우 끈적거리고 독성이 강한 특성이 있습니다. 마치 찐득한 타르처럼 신경세포 사이에 달라붙죠. 이 물질이 쌓이면 신경세포 사이의 신호 전달을 방해하고 결국 세포를 서서히 죽게 만듭니다. 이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무서운 질병, 알츠하이머 치매의 가장 핵심적인 원인입니다. 여러분이 열정적으로 업무에 몰입하고 공부하는 동안에도 당신의 뇌 속에는 이 위험한 쓰레기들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왜 우리의 똑똑한 뇌는 이 쓰레기들을 낮 동안에 실시간으로 치워버리지 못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뇌만이 가진 독특한 구조적 한계 때문입니다. 낮 동안 우리의 뇌세포들은 정보를 처리하느라 한껏 부풀어 있죠. 세포 사이의 간격이 너무 좁아서 노폐물을 실어 나를 수액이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이 전혀 없는 상태인 것입니다. 마치 꽉 막힌 퇴근길 도심 한복판에 대형 청소차가 진입하려고 해도 길이 없어 꼼짝 못하는 상황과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의식을 잃고 깊은 잠에 빠지는 순간 인류의 수면관을 바꿀 놀라운 기적이 시작됩니다. 2012년 로체스터 대학교의 마이켄 네데르고르 교수는 뇌 전용 하수도인 글림파틱 시스템을 발견합니다. 잠이 들면 뇌는 아주 영리하고 효율적인 전략을 씁니다. 부풀어 있던 뇌세포들이 약 60% 이상 수축하며 몸을 줄이죠. 세포들이 몸을 움츠리자 그 사이사이로 넓은 골목길이 생깁니다. 이제 쓰레기차가 마음껏 달릴 고속도로가 열리는 셈입니다. 그 넓어진 공간 사이로 뇌척수액이라는 맑은 액체가 평소보다 훨씬 강력한 압력으로 쏟아져 들어옵니다. 마치 고압 세척기가 온 집안을 구석구석 씻어내듯 뇌척수액은 낮 동안 쌓인 아밀로이드 베타와 독소들을 휩쓸어 버립니다. 네데르고르 교수는 이를 뇌가 깨끗해지기 위해 스스로 몸을 씻는 과정, 즉 뇌의 자기 정화 시스템이라고 정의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에는 치명적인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오직 깊은 잠 단계에서만 풀가동된다는 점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너무 늦게 자거나 잠에서 자꾸 깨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청소부는 일을 시작하자마자 강제로 쫓겨나게 됩니다. 결국 당신의 뇌는 씻다만 상태로 방치되고 배출되지 못한 독성 쓰레기는 뇌 속에 그대로 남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밤을 새운 다음 날 머리에 안개가 낀 것처럼 멍하고 무거운 브레인포그 현상의 과학적 실체입니다. 어제 다 버리지 못한 노폐물이 당신의 정교한 사고 회로를 가로막아 정상적인 데이터 처리를 방해하고 있는 것이죠. 잠을 줄여서 공부를 더 하겠다는 여러분의 다짐은 사실 거대한 쓰레기 더미 위에 새 책을 쌓는 것과 같습니다. 과연 그 쓰레기 냄새와 먼지 사이에서 책의 내용이 제대로 보일까요? 우리의 뇌는 결코 그런 방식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잠의 놀라운 능력은 단순히 청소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뇌는 우리가 잠든 사이 아주 정교한 데이터 엔지니어로 변신합니다. 여러분 혹시 중요한 시험 전날 밤을 새워 공부했는데 막상 시험지를 받으니 머릿속이 하얘졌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건 단순히 긴장해서가 아닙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당신의 뇌가 정보를 저장할 기회를 완전히 박탈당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뇌의 중심부에는 해마라고 불리는 작고 소중한 기관이 있습니다. 이곳은 일종의 임시 저장소이자 당위 메모리 카드와 같습니다. 우리가 낮 동안 보고, 듣고, 배운 모든 정보는 일단 이 해마에 쌓입니다. 하지만 해마의 저장 용량은 안타깝게도 매우 제한적입니다. 하버드 의대의 로버트 스틱골드 교수는 잠의 이 기능을 명쾌하게 설명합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정보를 지식으로 바꾸는 마법의 시간이다. 우리가 깊은 잠에 빠지면 해마에 가득 찼던 당이 기억들이 뇌의 거대한 영구 저장소인 대뇌피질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이 과정은 마치 낮 동안 찍은 수천 장의 사진을 컴퓨터 본체로 옮기고 불필요한 사진은 삭제하는 시스템 백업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잠을 자지 않는다면 해마라는 메모리 카드는 꽉 찬 상태로 멈추고 새로운 정보는 갈 곳을 잃어 결국 공중으로 흩어져 버립니다. 밤을 새워 공부한 내용이 다음날 아침 신기루처럼 사라지는 이유가 여기 있죠. 당신의 뇌는 정보를 입력만 했을 뿐 저장 버튼을 누르지 않은 겁니다. 게다가 뇌는 단순히 데이터를 옮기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뇌는 아주 까다롭고 영리한 수석 편집자이기도 합니다. 잠든 사이 뇌는 중요하지 않은 시시콜콜한 정보들은 가차없이 버리고 생존에 꼭 필요한 정보들만 골라 하나의 튼튼한 지식으로 엮어냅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면 우리가 매일 밤 경험하는 신비로운 현상, 바로 꿈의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꿈이 그저 허황된 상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뇌과학적으로 REM, GRM 수면 단계에서의 꿈은 매우 중요한 치료 과정입니다. 수면 과학자들은 이를 감정적 탈감각화, 악화라고 부릅니다. 낮 동안 겪었던 날카롭고 고통스러운 감정을 부드럽게 깎아내는 작업이죠. 예를 들어 상사에게 혼나거나 친구와 크게 싸웠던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 처음에는 심장이 뛰고 화가 나지만 하룻밤 자고 나면 조금은 무뎌집니다. 뇌가 꿈을 통해 그 기억에서 고통스러운 감정이라는 독한 양념을 빼고 오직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이라는 사실만 남겨두었기 때문입니다. 잠이 보약이다 라는 옛말은 뇌과학적으로 완벽한 진실입니다. 잠은 신이 우리에게 내린 무료 심리 상담사이자 치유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완벽한 치유 시스템을 계속해서 무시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단순히 좀 피곤한 수준을 넘어 우리 몸에는 거대한 비극이 시작됩니다. 2019년 세계 최고의 과학학술지 네이처에는 소름 돋는 연구가 실렸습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이 우리 뇌의 면역 체계를 어떻게 파괴하는지에 대한 내용이죠. 원래 뇌의 면역세포인 미세아교세포는 외부의 적을 공격해야 합니다. 그런데 잠을 자지 못해 뇌에 쓰레기가 가득 차면 이 세포들이 폭주합니다. 청소되지 않은 노폐물을 치우다 지친 면역세포들이 방향을 잃고 결국 멀쩡하고 건강한 신경세포까지 잡아먹기 시작하는 겁니다. 당신의 뇌가 스스로를 갉아먹는 자가 포식 autophagy의 현장. 이것이 바로 당신이 잠을 아껴 성공을 사려 했던 대가입니다. 수면 부족이 며칠만 지속되어도 우리의 뇌는 수십 년은 더 늙어버립니다. 세포가 파괴된 자리는 복구되지 않는 깊은 흉터로 남게 되죠. 자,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만 합니다. 쓰레기가 가득 차 스스로를 파괴하는 망가진 뇌로 살 것인가? 아니면 매일 아침 새 뇌로 다시 태어날 것인가? 잠을 줄이는 행위는 비단 뇌뿐만이 아니라 당신의 온몸을 공격하는 소리 없는 암살자와 같습니다. 매튜 워커 교수는 전 세계적인 데이터를 통해 증명했습니다. 서머타임으로 잠이 단 1시간만 줄어도 심장마비 발생률은 24% 급증합니다. 반대로 가을에 잠이 1시간 늘어나면 심장마비는 22% 감소하죠. 단 60분의 잠이 생과 사를 가르는 결정적인 열쇠가 되는 셈입니다. 수면 부족은 또한 당신의 면역 체계를 처참하게 무너뜨립니다. 단 하룻밤만 4시간 이하로 자도 암세포를 죽이는 면역세포가 70% 사라집니다. 당신의 몸 안에 암세포를 방치하는 것과 다름없는 상태죠. 잠을 아끼는 것은 곧 자신의 수명을 헐값에 팔아넘기는 행위입니다. 또한 잠은 당신의 감정 조절 능력을 결정짓습니다. 잠이 부족하면 뇌의 감정센터인 편도체가 폭주하기 시작합니다. 평소라면 웃어넘길 일에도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담당하는 전두엽은 제 기능을 잃어버립니다. 결국 수면 부족은 당신을 사회적으로 고립시키고 불안과 우울이라는 끝없는 늪으로 밀어넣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비극적인 연쇄고리를 끊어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다시 우리 뇌를 깨끗하고 건강하게 되돌릴 수 있을까요? 세계 최고의 수면 과학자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기적의 잠을 자는 첫 번째 기술은 바로 빛의 통제입니다. 우리 뇌의 시교차 상에게는 마스터 시계가 있습니다. 이 시계는 아침에 강렬한 햇빛을 받아야만 0점으로 리셋됩니다. 아침에 15분만 햇볕을 쬐어도 밤에 멜라토닌이 폭발적으로 분비되죠. 하지만 밤이 되면 스마트폰의 블루라이트를 철저히 피해야 합니다. 블루라이트는 뇌를 속여 밤을 낮으로 착각하게 만들고 뇌의 청소 시스템인 글림파틱 가동을 완전히 중단시킵니다. 두 번째 기술은 의외의 사실, 바로 온도의 하강입니다. 뇌가 잠의 심연으로 들어가려면 뇌의 온도가 낮아져야 합니다. 우리의 심부 온도는 잠들기 전 약 1도 정도 떨어져야 합니다. 서늘한 방과 따뜻한 목욕이 역설적으로 깊은 잠을 유도하는 비결이죠. 차가워진 뇌는 마치 고성능 컴퓨터의 쿨러가 돌아가듯 가장 안정적인 상태에서 노폐물을 씻어내고 데이터를 정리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비결은 바로 일관성의 마법입니다. 뇌는 규칙적인 리듬 속에서만 최고의 효율을 발휘합니다. 주말에 늦잠을 자는 것은 뇌에게 시차 부적응이라는 거대한 혼란을 줄 뿐입니다. 평일과 똑같은 리듬을 지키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 하나만으로도 당신의 뇌는 매일 아침 전날보다 10% 더 똑똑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잠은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그것은 내일의 당신을 만드는 가장 창조적인 생산 활동입니다. 매튜 워커 교수는 우리에게 마지막 질문을 던집니다. 잠을 줄여서 성공한 뒤 그 성공을 즐길 건강이 없다면 무슨 소용인가? 이제 스마트폰을 멀리 내려놓고 어둠을 받아들이세요. 당신의 뇌가 스스로를 씻어내고 다시 태어날 기회를 주십시오. 맑아진 뇌로 맞이하는 내일 아침의 세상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선명한 고화질로 빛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과 더 나은 인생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뇌가 매일 밤 완벽하게 청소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